서울예대 들어오고 싶은 사람 여기 여기 모여라!
모여라! 입시 꿀팁 가보자고!
짧고 굵게 가보자고. 잘 들으면 합격할 수 있어. 입시 꿀팁 이 탄! 서울예대에서 뭘 배울까?
서울예대에서 일단 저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이죠.
융합 시스템.
Yes! 어떤 특기로 들어오든 다른 전공 수업까지 다 들을 수 있는데요.
어, 방송영상 전공에 크리에이터 특기하고 예능인 특기가 있는데 연기 전공 그리고 연극 전공 수업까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공은 또 앞서가는 트렌드에 맞춰서 네, 미래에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트렌드에 맞춰. 컨텐츠 그리고 저희가 제작까지 할 수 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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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리고 저 꼭 이 말 하고 싶은데 저희 방송영상 전공의 사랑, 네, 유재석 선배님 항상 언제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아, 저도.
<laughs> 아, 또 또 관심 있는 수업 있다면서요?
아, 맞아요. 컬처허브라고 제가 정말 듣고 싶은 수업이 있는데 글로벌한 협업을 통해서 자신의 예술을 더 넓은 시각으로 펼칠 수 있는 그런 수업 듣고 싶어요.
오, 그러면 또 이제 글로벌로 가는 겁니까?
어, yes. 그래서 제가 교양으로 또 예술 영어 듣고 있거든요.
오,
촬영 특기 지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걸로 알고 계신데
저희 전공에서 방송사 촬영 감독님이 많이 배출된 거 알고 계셨어요?
진짜요?
그러니까 촬영 특기, 방송사 촬영 감독을 꿈꾸고 계시다면 우리 전공, 우리 전공이 베스트.
아, 아, 좋아요. 이제 기획 홍보 영상팀에서 여자 촬영 선배님들이 날아다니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으로 편집 특기에서는 유튜브, 예능, 드라마, 뮤직비디오 등 다양한 편집을 배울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이 또 현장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학교 들어오시면 많은 경험과 배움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끼와 열정 그리고 자신감만 있으면 서울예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혹시 고민하고 계시는 분 있으시다면 고민보다 go!
그럼 학교에서 만나요. 화이팅!
화이팅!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안녕!